네, 여러분 제가 오늘 잔소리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잔소리는요, 방금 얘기했었잖아요. 작은 기적을 바라자. 작은 기적을 바라자는 제목으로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큰 기적은 아니에요. 물론 점수 확 200점, 300점, 400점 오르면 엄청나겠죠. 한두 달 안에. 당연히 그러한 것이 바랄 것이고 그게 목표일 겁니다. 좋아요. 목표입니다. 그거는 우리 아이에게 있어서 목표야. 뭐 나쁘지 않습니다. 항상 좋은 거는 큰 꿈을 갖는 거. 그래서 영어로는 dream big이라고 그래요. dream big. 뭐 그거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큰 꿈을 갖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큰 꿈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항상 강조한 것처럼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는 그런 꾸준함이야. 그지? 꾸준함이 없는데 꿈만 크게 꾼다 해서 전혀 이루어지진 않거든요, 사실은. 전진해 나가는 게 뭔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목에서 그랬지만 작은 기적이라는 게 뭘까? 예, 여러분 이제 영어 공부하고 있어서 작은 기적은요, 예전에 안 했던 것을 이렇게 조금씩 바꾸는 걸 작은 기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하는 패턴이 바뀐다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정말 학원만 다녔다는 것이라면 지금은 학원도 다니지만 뭐도 하고 있어? 스터디도 하고 있고 또 뭐도 하고 있어? 본인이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야. 가끔씩 수강후기를 보면요, 이런 글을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이 뭐 퇴근 후에라든가 아니면은 수업 후에라든가 본인이 주말에 이렇게 카페 같은 데 가거나 뭐 도서관 같은 데 가가지고 듣고 웹하드 들으면서 혼자 커피 마시면서 웹하드 듣고 있으면서 자기가 그런 모습 자체가 너무 낯설다는 거지. 그런 거를 들을 때마다 또는 왔다 갔다 하면서 영어를 본인이 듣고 있는 그런 모습, 영어를 듣고 있는 거야. 왔다 갔다 할 때. 예전에 뭘 들었는데? 노래를 들었거나 예전에는 그냥 문자거나 카톡 이런 것만 했었는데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영어를 듣는다거나 지금 본인이 토요일 밤인데도 불구하고 또는 금요일 밤인데도 불구하고 클럽에 들어와서 뭐 하는 거? 클럽을 본다거나 또는 거기서 이제 웹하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그 금요일 밤에 본인에게 공부를 하고 숙제를 하고 있다거나 여러분 그런 거 보이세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오늘의 잔소리를 다운로드 받아서 듣는 친구들도 있고요. 뭐 일어나자마자 공부를 거기서 하고 출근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점심시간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려는 것도 보이고요. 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이렇게 공강 시간에 조금 조금씩 하는 것도 보이고 그런 게 작은 기적이 아닌가? 예전에는 안 했던 그게 작은 변화 아닌가? 여러분. 근데 좋은 건 작은 기적, 작은 기적들. 여러분의 삶의 작은 기적들이 모이면 그게 나중에 큰 기적을 일으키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게 파운데이션이야. 그게 기초야. 여러분, 그 큰 기적을 계속해서 꿈꾸는 거지만 매일매일 작은 기적은 여러분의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작은 변화. 여러분의 예전에 안 했지만 지금에 하고 있는 변화. 그거를 고맙게 생각하세요. 그 변화를 있잖아. 예, 이 나에게 찾아오는 이 변화가 계속해서 나를 변화시킬 거거든. 또 계속해서 긍정적인 걸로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찾아왔다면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 혹시 아직도 본인에게 그런 변화가 아직 안 일어나고 있다면은 그 변화를 한번 느껴봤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보면 2달, 석 달, 넉 달, 6달 이렇게 지나고 보면은 그 작은 변화, 작은 어떤 생활의 변화 때문에 그때는 여러분요, 3개월, 6개월 그 전의 모습을, 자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미소 지을 수 있을 거야. 아, 내가 그때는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내가 이 정도로 성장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을 거라고. 예, 항상 기적을 바라세요. 여러분 기적을 꿈꾸세요. 그러나 작은 것부터 시작하기를, 예, 한번, 예, 생각해보고, 예, 그거를 제가 옆에서 같이 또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작은 기적을, 예, 바랍시다. 오케이?